본 영상은 테스트 서버 리뷰 영상이므로 라이브 서버의 패치 방향과 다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륵중입니다. 제가 지난주 수요일에 신직업 아델에 대한 완전 분석 영상을 올렸었죠. 근데 사실 그 영상을 목요일에 올릴 생각이었는데 제가 수요일 아침 오후 한 시쯤에 일어나서 테섭을 접속하려고 봤더니 벌써 테섭 서버가 패치한다고 내려갔더라고요. 아, 느낌이 쎄하길래 제가 진짜 영혼의 속도로 편집을 해서 수요일 밤에 올렸더니 아니나 다를까 바로 다음날에 아델의 패치가 나와버렸습니다. 하루만 늦었어도 헛소리하는 사람 될 뻔했죠. 하여튼 그래서 테섭 패치가 떴고 아델의 팔다리가 몸통과 결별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상당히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거는 영상 뒷부분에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고 일단은 테섭에 나온 다른 패치 내용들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스페셜 라벨과 신규 십일 기 마스터 라벨이 등장했습니다. 야, 이거 마라벨 디자인 잘 뽑혔네요. 옷이 되게 고급진 디자인이어서 어디에다 껴도 어울릴 것 같은 느낌? 무기도 이런 디자인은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네요. 어, 모자도 고풍스럽고. 그리고 이게 스라벨 세트 같은데 아, 이거는 퀄리티가 좀 아쉽네요. 대충 봐도 지식의 탐구자 재탕인데 색감이 저는 그닥 마음에 안 듭니다. 무기도 고퍼비가 땅바닥 때리면 나오는 그건데 팔라딘 전용 세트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마 제 생각인데 새로운 마라벨 시즌이 왔으니까 스라벨 퀄리티를 좀 낮게 내서 유저들이 피스를 부담없이 많이 할 수 있도록 하려는 전략이 아닌가. 네, 어, 잠깐만 전화가. 아, 여보세요?
득충아.
예, 형.
까만 게 스라벨이고 초록색이 마라벨이야.
아, 아 진짜로? 형, 이건 좀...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자, 자, 다시 갈게요. 일단 스라벨 세트를 보시면 모자는 저 예전 잡로얄 중에서 바다의 심장 이거 재탕이고요. 한벌옷은 궁수 사십 제 상의를 그대로 갖다 썼고 무기는 제드버그를 뒤집어 엎어놓은 거네요. 이게 뭡니까? 칙칙하게 시리. 그죠? 반면 이제 마라벨은 굉장히 화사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곧 봄이 온다고 또 이렇게 초록초록한 색깔로다가 해줬고 금빛과 초록빛의 조화가 마치 풀밭에 비치는 햇살처럼 환상적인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마라벨 헤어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정말 이쁜걸. 정말 뽑고 싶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겠지. 다음으로는 코인샵 물품이 교체됩니다. 일 페이지 코인샵은 테라버닝 육성을 위한 물품들이었다면 이 페는 장비템 맞추고 부캐를 키우는 데 유용한 코인샵이죠. 물품은 환생의 불꽃들, 에픽 잠재, 수상한 에디큐브, 결속의 반지 같은 게 있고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에스에스급 주얼링도 나왔어요. 무자보분들은 제 에픽 둘둘 템 세팅 영상을 참고하셔서 최대한 템을 만들어 주시고요. 또 유니온 링크 부캐도 키우시면 되는데요. 특히 결속의 반지는 다섯 캐릭터에게 장착을 해줘야 재성능을 발휘하는 이벤트 링이니까 유니온 캐릭터를 키우면서 결방까지 파밍해주면 개이득이죠. 이 이 페이지 코인샵은 일월 십육일부터 이월 십이일까지 이용 가능하고 아시다시피 십육일이 되는 순간 이 앞쪽에 있는 일 페이지 물품들은 구매가 불가능하니까요. 뭐 코잼이나 경코잼 같은 게 필요하시면 지금 사놓으세요. 지금 분수대의 태성비도 지금 받아놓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코인 모으는 방법도 바뀝니다. 이제 아서가 좀 짬이 찼는지 연속배기 수련은 안 하고요. 대신 무슨 사교 파티를 준비한다면서 선생님한테 심부름을 시키네요. 사냥터에서 식재료를 모아오라는데 사냥을 하면 만화고기가 떨어집니다. 대체 외계인 고기를 갖고 무슨 파티를 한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내가 먹을 거 아니니까.
아, 고기를 주울 때마다 일 코인씩 얻고요. 스무 개를 주우면 아서가 나타나서 사십 코인을 더 줍니다. 여기까진 좋아요. 근데 얘가 가끔 바쁘다면서 직접 안 오고 지 엄마를 보냅니다. 근데 이분은 코인 사십 개를 안 주고 고기만 가져갑니다. 아니, 하늘 같은 선생님이 지 먹을 거 구해오느라 고생하는데 지는 친목질하느라 바쁘다고 안 나오는. 야, 이거 쉐키, 이건 내가 싹수 노란 놈인 거 진즉에 알고 있었어 내가. 하여튼 일월 이십구일까지는 정육점 하시면서 코인을 벌면 되겠고요. 삼십 일부터는 이제 아서의 누나 아일린이라는 애가 등장하는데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사냥 마리수만 채우면 코인을 줍니다. 이게 코인 수급이 생각보다 되게 잘 되고 가끔 아일린이 기분이 좋으면 추가로 뿌려주는데 한번 터졌을 때 최대 팔십 개까지도 줍니다. 오, 근데 이제 귀족 아니랄까봐 얘도 코인을, 아니 그냥 나한테 직접 주면 되는데 코인을 땅바닥에 흩뿌립니다. 얘 너희 코인 좋아하지? 옛다 내 발밑에 엎드려 주워봐라 천민들아, 이런 느낌? 아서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인성을 보아하니 가정교육을 판타지로 받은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명예의 결투장에 새로운 모드가 추가됐습니다. 럼블이라는 모드인데 이렇게 무슨 사냥터처럼 지형이 돼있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빡세집니다. 근데 원래 하던 토너먼트식 냅두고 이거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게 토너먼트에서는 몹들이 캐릭터한테 몰려드는데 이거는 우리가 몹을 찾아가서 때려야 되니까 불편하고 느리고 하여튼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러면서 기존 명예결투장에는 이 층이 사라졌는데요. 이거는 와헌 재규어들이 무슨 캣타워도 아닌데 올라가 버려서 패치를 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랜만에 본본 프로젝트가 돌아왔는데요. 좀 갓패치다 싶은 것만 몇 개 추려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경매장에 물건을 올리면 일 분 있다가 검색 결과로 노출됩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영빼기 또는 뇌빼기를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건데 뭐 잘한 거라고는 생각하는데 제가 봤을 땐 이 패치를 해도 뇌빼기를 하는 사람이 나올 거예요. 이거 delay 좀 줘갖고 없어질 것 같았으면 뇌빼기라고 안 부르죠. 또 크로스헌터 상점에서 이제 주훈이랑 마북을 한꺼번에 구매 가능합니다. 와, 저 이거 귀찮아갖고 몇 년 동안 안 썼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어, 한 번에 구십 번씩 구매되네요. 개꿀이죠. 이거 말고도 한 번에 되게끔 패치된 게 뭐가 있냐면 이제 코어 조각 있죠. 이걸로 코어를 만들 때 한 번에 여러 개가 만들어집니다. 지금은 스킬 코어를 만들 때 계속 클릭하면서 만들어줘야 되는데 앞으로는 그냥 한꺼번에 만들 수 있다. 좋아요. 다음으로는 이제 보스를 잡고 나오면 언데드 상태 이상이 해제되는 패치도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매그너스 잡고 힐라 매칭했다가 힐 받고 죽는 경우 그것 때문에 패치를 한 거죠. 이게 어떤 사이코패스들이 하루 종일 매칭 잡으면서 힐 줘서 죽이고 그런 경우가 있어갖고 예, 걔네들 정지를 먹였나 어쩌나 모르겠네요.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경부로 길축을 씹을 수 있게 됐어요. 보시면 본섭에서는 길축을 한번 쓰고 나면 경부가 한참 동안 안 써져서 마빌 경부를 길축으로 방해하는 소위 길축 빌런이 있었는데 이제는 경부가 아주 사뿐하게 길축을 끊어버립니다. 아주 좋아요. 이런 식으로 troller들이 트롤 못하게 하는 패치는 언제나 환영이야. 마지막으로 이게 진짜 갓패치인데 연습 모드에서 버프 프리저 소모가 안됩니다. 야스! 여태껏 보스 좀 연습해보려 그러면 프리저 수십 개를 날려먹어야 되고 그랬는데 이제는 프리저 한 개만 사놔도 무한으로 사용됩니다. 이게 하이라이트네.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아, 솔마스터의 트루사이트가 최종됨 안 먹히던 게 고쳐졌고요. 길드 관련해서 버그가 몇 개야. 하여튼 엔간한 거 다 고쳐진 것 같고요. 대형 서버들의 flag 입장 가능 서버가 늘어났습니다. 드디어 이제 사이먼의 응원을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여기까지가 패치인데 내용이 그닥 별게 없네요. 사실상 이번 패치의 하이라이트는 아델이니까 아델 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델 티저 동영상이 나왔으니까 보고 가시죠.
검의 지휘자 메이플 스토리 아델.
어, 메이플팀 인력 충원을 했다는 게 이천이 년 월드컵 때에서 해왔나요? 왜 레카가 보이지? 먼저 아델 육성 이벤트가 생겼습니다. 일정 레벨을 달성하면 아이템을 지원해주는데요. 일단 이로치 메타몽을 주고요. 블랙셋도 주고 테라버닝도 아닌데 기간제 카르타를 줍니다. 전사템 팔아제끼려고 존버하시던 분들은 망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백 레벨 찍으면 캐시 장비도 주고요. 코잼 사십 개, 심볼 팔십 개, 그리고 경쿠 사십 장 들어있는 박스를 줍니다. 대체 얼마나 너프했길래 제발 키워달라고 이렇게 아이템을 퍼주나 좀 불안하죠. 지금부터 아델이 어떻게 바뀌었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치 노트를 보시면 리스트가 엄청 긴데 문제는 이게 거진 다 너프 내역입니다. 데미지는 약해지고 쿨 타임은 늘어나고 범위는 줄어들고 아주 뭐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거를 갖고 제가 올린 영상 때문이라며 저를 비난하는 분들이 있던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제 영상 때문에 너프된 거는 아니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상을 제가 너무 늦게 올렸고 아델이 너프된 이유는 딴 게 아니고요. 제가 원기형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여보세요.
형, 아델 이 캐릭 너무 좋은데요?
어, 득충아?
좀 쳐내야 될 것 같은데?
응, 알았어, 너프할게.
뭐 이렇게 해서 너프된 거지 제 영상 때문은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너프시킨 건 맞으니까 아델을 본캐로 삼으려고 하셨던 분들께는 제가 정말 죄송하고요. 제가 지금부터 아델이 좀 어떻게 됐나 살펴보고 나서 원기형한테 전화해갖고 고칠 거 있으면 고치라고 얘기를 해놓을게요. 자, 도대체 뭐가 너프됐나? 일단 패치 내역은 겁내 길지만 어차피 얘 원래 데미지가 셌는지 약했는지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데미지가 감소되었다 이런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느끼는 감이 어떻게 변했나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고법 담당 일진 다시 켜갖고 뭐가 어떻게 바뀌었나 직접적으로 before after로다가 비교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테스업 접속을 하고, 아, 아니 캐릭터 어디 갔어? 아, 개바지 진짜. 아, 이건 아니죠 원기형. 아니 테스터 알기를 너무 개떡으로 하는 거 아니냐? 기껏 레벨업 다 해놓고 템 맞추고 코강까지 했는데 이걸 삭제하네? 솔직히 다시 키워서 테스트하는 건 개에바 했습니다. 예, 닉네임은 미래의 아델 유저분들께 사죄드리는 의미에서 이렇게 지었고 이백십이 렙까지 찍었고 오 차 스킬도 강화했고 템도 고법이한테 다시 삥 뜯었고 하여튼 원상 복구를 했어요. 자, 먼저 성능을 얘기해보자면 제일 중요한 건 극딜 주기가 늘어났죠. 원래 백이십 초 쿨로 극딜기 세 개에 bind까지 정확히 맞춰진 거의 전직업 탑급 극딜 주기를 갖고 있었는데 bind, infinite, restore가 백팔십 초로 쿨이 늘었고 이백 초짜리 매직 서킷 풀드라이브라고 레프 공용 스킬인데 이것도 쓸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상 극딜 주기가 이백 초가 됐고 거기다 인피니트가 타수는 그대로인데 삼십 초 지속으로 바뀌면서 결국 딜 효율이 떨어졌습니다. 현재 메이플 메타상 백이십 초 주기가 유리한 점, 그리고 이십 초 극딜과 삼십 초 극딜의 안정성 차이 때문에 약간 과장해서 극딜 효율이 반토막 났다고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극딜 타임이 너무 기니까 중간에 공반 패턴이 나와서 딜 타임이 망해버리죠.
그리고 사출기인 오더의 공격 주기와 인식 범위까지 너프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너프 전에는 때리던 곳을 이제는 안 때려요. 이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인공지능이 멍청하다고 했었는데 이쯤 되면 멍청한 게 아니고 기획 의도가 오더는 보스에서 쓰고 사냥은 디바이드로 해결해라 이거 같아요. 디바이드 얘기 나왔으니 말인데 디바이드의 너프도 심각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주 찬양을 했던 보스 사냥 겸용 주력기인데요. 일단 범위 너프가 있었습니다. 원래는 이펙트 바깥까지 판정이 있던 게 이제는 이펙트랑 일치하는 느낌? 상단 판정이 십 픽셀 줄었는데요. 솔직히 이 정도 범위 너프는 그닥 체감이 안 됩니다. 문제는 더블 점프가 같이 너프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너프되느냐 보시면 원래 아델의 점프는 미하일 점프와 동일한 성능이었거든요. 미하일은 헤네시스의 이 발판을 더블 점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반면 너프 이후 아델은 택도 없죠. 이 점프가 누구랑 똑같은 점프냐면 모험가 전사의 더블 점프와 동일합니다. 진짜 구데기 깎기로 소문난 거지 점프고 미하일 점프에 비해 최대 높이가 약 십칠 픽셀 정도 더 낮습니다. 따라서 디바이드의 상단 범위는 십 픽셀밖에 안 줄어든 게 맞지만 실질적으로 사냥에 있어서 상단 사거리는 무려 이십칠 픽셀 가량 줄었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요, 어지간한 이 층 맵에서는 사냥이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이 거지 점프를 가진 전사들 중에서 Y축이 제일 좋은 게 의외로 또 히어로거든요. 잠시 고포비를 자전시켜서 보여드리자면 이 강화 레벨이 상단 이백사십 픽셀로 Y축 하나는 기똥찬 스킬인데 이것조차도 거지 점프랑 조합되니까 간신히 닿습니다. 그만큼 점프가 구린 건데 디바이드는 상단이 이백오 픽셀이니까 이거는 뭐 답이 없다. 그리고 제가 디바이드의 Y축이 좋다고 했던 건 상단 판정도 있지만 하단 판정의 점수를 많이 줬던 거거든요. 제가 팔라 대벤저 사냥기 구리다면서 든 얘도 하단 판정이었고요. 더블 점프 캐릭터는 하단 판정이 안 좋으면 이렇게 몹을 흘리게 되는데 아델은 더블 점프를 높이 뛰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가 없는 아주 깔끔한 하단 판정을 갖고 있어서 여기에 플러스를 줬던 겁니다. 근데 이제는 더블 점프가 낮아져 버렸으니 하단 판정이 좋다는 장점도 퇴색되어 버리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디바이드 자체의 delay가 영 점 오칠 초에서 영 점 육 초로 영 점 영삼 초 늘어났습니다. 에이, 영 점 영삼 초 정도면 별것도 아이 떱떱떱떱 별거 맞아요. 더블 점프 직업이 사냥을 할 때 더블 점프 스킬, 더블 점프 스킬 이렇게 사냥을 하죠. 근데 여러분이 유니온을 키우다 보면 어떤 직업은 더블 점프 스킬이 부드럽게 나가는데 어떤 직업은 뻑뻑하고 점프키가 자주 씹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는 거냐면, 자, 왼쪽은 미하일이고 오른쪽은 너프된 아델이에요. 똑같은 느낌으로 더블 점프 스킬 이렇게 반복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미하일은 땅바닥에 발이 닿는 순간 바로바로 점프가 나가는데 아델은 땅바닥에 가만히 서 있는 시간이 딱 영 점 영삼삼 초가 나옵니다. 스킬 후딜이 늘어서 경직이 걸린 거죠. 이 영 점 영삼 초 동안 점프키를 누르면 키가 씹히게 되고 바로 이게 더블 점프 직업의 조작감을 조져놓는 가장 큰 원흉입니다. 조작감이 너프됐다는 거죠. 웃긴 게 뭐냐면 이조차도 사실 더블 점프를 그대로 냅뒀더라면 괜찮았을 거라는 점입니다. 사실 미하일이 쓰는 스킬과 디바이드의 delay 차이는 없어요. 하지만 미하일은 더블 점프를 높이 뛰니까 공중에서 후딜이 다 풀리고 나서 착지를 하는 반면 아델은 너무 빨리 떨어져서 후딜이 남는 겁니다. 결국 더블 점프를 너프한 거 하나 때문에 기동성은 물론이고 사거리 후딜의 조작감까지 다 조져버렸다 이겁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델에 대해 뭐라 그랬습니까? 얘가 너무 재미있다는 게 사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근데 이거는 당연하지만 욕이 아니죠. 게임이 재미있다는 거는 찬사잖아요, 찬사. 그러니까 이거는 아, 운영진분들 아델 재미있게 잘 만드신 거 봤고요. 다른 직업들도 좀 더 재미있게 고쳐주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근데 운영진은 이번에 재미있는 캐릭터를 만들어 놓고 재미를 너프했어요. 이거는 잘못된 패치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됐어요. 게임 회사가 일부러 재미를 감소시킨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건데 메이플이 그 어려운 걸 해냅니다. 저 잠시 전화 한 통만 하고 올게요. 여보세요? 형,
어 득충아, 또 뭔 일이야?
이거 좀 에바예요. 딴 건 몰라도 더블 점프는 무조건 롤백 해줘야 돼.
아 그래? 그럼 롤백할게.
저 영상 이제 올릴 거니까 한번 보고 아델 상향 조금만 해줘요. 예.
알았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센스인 부분 인정 어인정.
형, 인정 드립이 언제적 건데 그걸 아직도. 아, 형, 그리고 그 데벤저 있잖아요. 무적기 하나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새끼 괜찮다 싶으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 버튼 누르시면 제가 올리는 영상 빠짐없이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이번에 제가 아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좀 느낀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이득충도 본인 영향력 큰 거 알텐데 영향력 있는 사람이 말 조심해야지 같은 얘기를 좀 봤어요. 어 일단 우리 채널이 이렇게 영향력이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많이 성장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감동했습니다. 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덕분이고 감사할 일인데 어, 다만 이제 밸런스는 운영진이 결정하는 거지 저는 뭐 영향력이 없습니다. 넥슨도 저 안 좋아해요. 저 그 오르카 피규어 못 받은 거 아시잖아요. 허구한 날 운영진 까는데 제 말을 들어주겠어요? 그리고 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역시 밸런스 문제는 건드는 거 아니다. 제가 원래 밸런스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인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이번에는 특별히 신직업이 나왔고 영상 주제도 괜찮게 하나 딱 나와서 특별히 영상 하나 만들어 본 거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욕을 먹습니다. 야, 유저수 영 명짜리 직업을 까도 이렇게 욕이 한 사발인데 썬콜 같은 거 깠으면 아주 채널 터졌겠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도 밸런스 얘기는 뭐 신직업 나왔을 때나 아니면 큰 논란이 있을 때 논란에 발 담그는 수준으로만 할 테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테라버닝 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데벤저 줄 카이저 링크를 만들라 그랬는데 아델을 두 번이나 키우느라 아직 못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득 많이 보세요. 안녕.
싸움이 붙잖아요. 근데 그 싸움 보면서 저 정말 마음 무거웠어요. 이거 결국에는 저희 개발자 사이드에서 잘못했는데 싸움은 유저분들끼리 하고 있으니까 이게 무슨 이제.